아, 잠깐만요. 아, 씨발. 아, 잠깐만요. 아! 아, 잠깐만요. 아, 자, 유하! 우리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아렌델에서 엘사가 놀러왔어요. 오늘 바로 아렌델에 한 번의 위기가 더 닥쳐왔기 때문에 보이시죠? 이 새끼가 저희 아렌델을 침략하겠다고, 침략하겠다고 협박을 했어요. 순순히 내놓지 않으면 저희 아렌델 국민을 모두 눈을 하나로 만들어버리겠대요. 그래서 우리 이웃 나라인 동화나라 런너 여러분들께서 같이 저희, 저를 도와주셨으면 해요. 일단은 제가 먼저 외계인을 일 대일로 먼저 퇴치를 하고 그, 그 다음에 이 차 퇴치. 요즘 모기 에프킬라 뿌려도 잘 안 죽듯이 외계인도 안 죽, <laughs> 외계인도, 외계인도 잘 안 죽잖아요. 그래서 일 차 퇴치로 일단 제가 먼저 하고요. 그 다음에 이 차 퇴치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이 함께 같이 도와주시면 좋겠어요. 아렌델을 구해주세요.
자, 그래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녹여버릴게요.
우선 일 대일은 제가 추천한 건 아니고 사실 게스트, 게스트들 와서 일 대일 너무 많이 해가지고 안 하고 싶은데 오늘의 규칙이 좀 있습니다. 자, 우선은 오늘 규칙은 우리가 뭘 걸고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재미가 없을까봐 이제 지는 만큼 맞아야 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 덕진이가 골인했어. 우리 덕사님께서 골인하시면 외계인이 골인을 할 때까지 뿅망치로 때릴 수 있습니다. 어, 뭐 어디든 막 너무 세게 때리는 건 약간 폭력적일 수 있으니까 그러지 말고 뿅망치로 이렇게 막 이렇게 때린다던가 막 이렇게 이렇게 때린다던가 할 수 있는 약간 그런 거고요. 똑같이 외계인이 먼저 골인했을 경우 덕사공주를 후드려 팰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아요.
그러면 맵을 정하고 시작을 해야 되는데 그럼 가위가위보로 가죠.
네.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자, 덕사공주가 이겼기 때문에 먼저 맵을 골라보는 걸로 하죠.
음... 일단 일단은 저희가 일단 제가 또 겨울의 요정이잖아요.
네.
저희 혼돈의 우주 갑시다.
겨울에, 겨울에 여행인데 왜 혼돈의 우주를 가요?
그니
스키 타잖아요.
<laughs> 나는 설려할 줄.
<laughs>
자, 그럼 첫 번째 맵부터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할게요.
여러분 모두 응원해주세요. 외계인 퇴치. 어! 어! 이 새끼가!
자, 우선 덕사공주 어시 깨졌고요.
응, 안 맞아?
자, 닭방어로 일 차 방어.
그 루트 모르는데.
어머.
캔슬 못했는데, 네, 다시 닭방어 터졌고요.
한심하군. 포기할 생각은 없어. 포기할 생각은 없어. 이거다.
너 원팅 어디서 해?
어머, 실수.
<laughs> 자, 덕사공주 실수해서 지금 끊겼어요.
어머, 안 돼.
수고하셨어요. 어머, 나 근데 할 줄 모르는데.
아, 우선은 오, 지금 앞길로, 옆길로 따라잡았어요, 거의.
어, 끊겼어, 분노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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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나.
어!
이런.
<laughs> 자, 우선은 아렌델이 침략을 당했고요.
아,
자, 그럼 일 대 영이고요. 자, 그럼 지신 분이 맵을 고르는 걸로.
그래요. 아이스로드 갑시다.
아 씨발 좆됐다. 아이스로드 못하는데.
이렇게, 어머 어머, 가봅시다.
이번엔 진짜 겨울 맵이기 때문에 이번엔 진짜 겨울 맵이기 때문에 덕사 맵이에요.
덕사공주 맵. 여왕님, 지조를 지키세요. 왜 이렇게 싸 보여요?
저 원래 싼 여자예요.
아 큰일 났어요.
외계인씨 너무 자만하셨었어요. 그렇게 깝치지를 말으셨어야죠.
어떡해.
씨발. 아,
어머, 왜 이렇게 못해?
저 아이스로드 못해요.
컨트롤이 왜 이러는 거야? 어우, 그러, 그 연습 좀 하셨어야죠. 연습을 꾸준히 하셔야죠. 저처럼. 저 사실 안 해요, 연습. 어우, 어, 좀 기다려볼까? 기다리면서 때려볼까?
아, 빨리 들어가요.
어, 알았어요.
아 잠깐만요. 아 씨발.
<laughs> 이거 재밌네. 이거 재밌네.
노력이라도 좀 하는 게 어때?
어, 이거 재밌구만.
<laughs> 맵을 고르세요, 외계인씨.
자, 제가 고를게요.
그럴 것 같아. 용기씨 또 처맞겠는데요.
아 잠깐만.
이분 생각보다 잘해요.
네?
어머! 어, 안 돼, 안 돼. 나 또 때려야 돼? 제가 왕년에 헬채널 좀 했다는 걸 모르셨나봐요.
아니
어머, 한 바퀴 차이나. 용기라, 너 징블럭이 잘하는 거 아니었어?
어머, 아, 어머, 안녕하세요. 어머, 분노를 써?
아니 씨발.
날, 어머, 어, 씨발.
문제 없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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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어디까지 날아가니? 어, 이거 뭐야?
아니 뭐해, 그냥 뛰면 되지.
안녕하세요.
어머, 다 따라잡았어, 한 바퀴.
오, 위험해.
일로와. 일로와.
오. 아, 뭐야?
어, 실수.
아, 좆됐다.
<laughs> 처맞겠다. 여왕이 처맞겠다. 여왕이 처맞겠다. 어, 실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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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 용해군 실수.
아니 씨발 잠깐만.
일로와!
실수.
아니 아니 순속이 털었어.
용해군
아니 순속이 털었어. 아니
지금이야!
그런 거 왜 까부셔요? 네? 여왕을 지금 무시하는 거예요? 제가 나이 좀 더 먹었다고 못해질 줄 알았나 본데 그거 다 크나큰 오산이에요.
잘 좀 해봐요.
그러니까 잘 좀 해봐요.
아, 긴장해서 그래요, 긴장해서.
왜 긴장을 해요, 이거 하는데.
저라고 긴장 안 해요? 어메?
어메? 실수.
어, 이거 졌다.
아니 왜 통 있잖아. 왜 이렇게 브레이크를 못 하시죠?
그니깐요.
저보다 못 하시는 것 같은데. 제가 요새 브레이크 연습했으면 잘하거든요.
어머! 어머, 아니, 씨발, 순서!
음, 실수. 음, 실수.
소리했어요!
아니 씨발! 어머, 눈 깜빡였어!
잠깐만.
어머 진짜. 어머 진짜.
아, 뭐하냐고! 아, 뭐하냐고!
어머 진짜 눈이, 어 진짜 눈이 하나가 됐잖아.
어, 얘 부서졌잖아!
부셨어요.
부셔졌어?
어! 아, 오늘 우리 집 다 부시고 가네. 뿅망치도 망가뜨리고.
야, 이거 벗고 할게요.
부수고 싶어서 부순 게 아니에요.
자,
뭐 계속 자요, 님은.
하드코어 해야겠다.
아! 어 이거, 어 얘는 왜 해도 이딴 맵을 하는 거야? 어 뭐야?
꼬리! 꼬리 날 때까지 때리는 거잖아요.
그니깐요. 그
용일고주 아직도 떡치고 있네요.
어 정말.
어머, 이거 이거 뿅망치기 더 놔야 되겠다.
어 인정. 어, 제 거리 차이 보시는 거 옆에 필끔 훔쳐보시는 거 봐요. 이미 당신의 완배.
어, 어,
아! 개새끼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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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이걸 잡나요?
오! 오!
이거 따라잡나요?
오! 오!
따라잡나요?
오! 야!
이거 따라잡나요?
야, 설계 개지려!
야, 이거 뭐야? 요, 오, 오, 아, 그냥 용의 공주 못 잡았어, 못 잡았어, 못 잡았어, 못 잡았어. 야, 미친놈. 다 이겨놓고 이거를 미친놈.
야, 실화야?
<laughs> 반전에 반전!
어, 진짜 어떻게 기회를 줘도 이렇게 놓치세요 자꾸. 어, 정말 완패구만 아주.
재도전? 한 번에 때려야 될 거 아니야?
한 번 더!
한 번.
한 번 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우선은 사 대 삼 뭐 소박자 승리. 원래 한 번 승리.
해가지고.
아니!
아! 아! 아!
제발! 제발!
어, 다 캔슬됐죠? 저기 어차피 저 닭방어 터졌어도 캔슬이었어요.
판만 더 합시다. 한 판만.
한 번 더 해요.
해요, 해요, 해요.
잊혀진 등대섬으로.
아, 이건 나 진짜 못하는데. 아이씨. 아이씨, 이대라 마이씨. 아, 진짜 짜증나. 나 이 맵 제일 싫어한다고 진짜. 어, 뭐 쟁반만 나와?
아니, 씨발.
안녕히 계세요.
아니!
잘하시는데요?
어, 그 왜 잘하지?
<laughs> 외계인을 때릴 생각에 아주 신바람이 났구만. 이대로 꼬리만 하, 그거 하면 되는 거다.
어, 인정.
꼬리만 안, 안 가게 하면 되는 거잖아.
아! 뭐야! 아, 이 등인데 쉴드가 왜 나와?
<laughs> 저 쳐봤어.
아니, 나, 나 쉴드 없어.
용인이 가나요? 용인이 가나요? 용인이 가나요? 용인이 가나요?
어, 안 돼, 안 돼!
아니, 아니, 아, 아! 제발.
어, 나 이 맵 진짜, 이 맵은, 아, 그냥 때려라. 나 포기했다. 마음 편히 때려라.
꼬리 빨리 하면 되잖아요.
드디어 때렸네. 괜찮아. 내가 더 많이 때렸으니까.
한 판 더?
어, 그럴까? <laughs>
<laughs> 무조건 지는 사람이 선택하는 거야. 지는 사람이.
음, 오케이, 오케이.
지는 사람이 그만할 때까지 하는 거야.
음, 오케이.
우선 어시 컷.
아니, 왜 자꾸 닭방울이 안 돼?
자, 어머, 덕사공주 실수.
어메?
절대 안 뺐고요. <laughs> 서로 템 먹으려고. 덕사공주 각 맞았고요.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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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자, 과연, 자, 지금 덕, 꼬리, 꼬리, 꼬리.
이게 왜 이러지? 이 새끼 보소?
한 번 더?
아, 아 이제 그만합시다.
One more time.
그만 그만?
네, 이제 시청자들과 함께 해야 되는 시간도 있어야 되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준비해주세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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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